이거 자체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걸 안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이걸 딱 보는 순간 뭐가 떠오르잖아요. 저같이 건성들은 이게 이게 완전 꿈의 피부란 말이에요. 미쳤다. 헉! 어떡해. 여러분, 제가 백화점에 갔다가 헤라에서 아직 출시되기 전인 제품을 구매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핸드폰 보고 있는데 저한테 광고가 확 뜨는 거예요. 근데 이거 사야 돼 <laughs> 라는 생각이 딱 들었는데 마침 백화점 갈 일이 있어서 갔더니 런칭 전에 제품을 들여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라인에서 나오는 파우치예요. 파우치 되게 특이하죠? 우선은 제가 오늘 구매한 제품들을 여기 다 넣었습니다. 오늘 제가 구매한 제품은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헤라의 스킨 틴트 컴피 스프레더 이고 이거는 헤라의 립앤치크 일 호 동백입니다. 제가 직원분한테 물어봤거든요. 이게 컬러가 아직은 하나밖에 없어서 추가될 확률이 있냐라고 했는데 내부에서도 아직 뭐 추가된다 안 된다 그런 얘기는 없었다고 해요. 근데 이걸 딱 보는 순간 뭐가 떠오르잖아요. 이게 조금 신기했어요. 스킨 틴트 컴피 스프레더라는 제품이고요. 공공 내추럴 컬러이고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요. 헤라 쿠션 같은 경우에는 제 건조한 피부에서는 속건조나 들뜸 이런 것들이 많이 느껴져서 잘 쓰지는 못했는데 이게 되게 촉촉한 느낌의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신기하게 이렇게 브러쉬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걸 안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열면 쿠션처럼 되어 있는데 이거를 딱 뜯으면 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세요? 와, 아니 저는 밤 타입인 줄 알았거든요. 거기서 사용해 주실 때 밤처럼 이렇게 쫙 촉촉하게 나와 있어서 밤인 줄 알았는데 메쉬예요. 헉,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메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유분이 위로 올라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내용물을 잘 섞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면봉 가져올게요. 잘 섞어주겠습니다. 내용물을. 이쪽은 지금 메쉬에 내용물이 안 묻어 있거든요. 신기할 것 같아요. 저는 백화점에서 이제 손등에 발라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촉촉하게 부드럽게 발리더라고요. 그리고 브러쉬로 이렇게 쓸어주실 때 밤 타입이라서 쓸리는구나 했는데 아, 솔직히 백화점에서 봤는데도 이게 메쉬 타입일 줄은 아주 상상도 못했고 아모레퍼시픽 몰에서 이 제품 보고 이제 백화점에 간 건데 거기도 뭔가 내용이 디테일하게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이것저것 여쭤봤는데 계속 강조하시는 게 커버력은 없어요. <laughs> 이런 부분을 계속 강조하시더라고요. 이 브러쉬로 그냥 바르고 따로 퍼프로 두드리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메쉬 타입이거나 저는 밤 타입이더라도 퍼프로 두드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밀착력을 좀 높이고 싶어서. 근데 과연 이게 어떻게 발릴지 너무너무 궁금해서 요거를 여러분들께 먼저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또 예쁘다고 생각했던 게 그 광고에서 모델분이 이거를 치크랑 립에 쓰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일 호 동백이고요. 어, 이거 쓰기가 너무 아깝다. 한번 써볼게요. 거기 매장에서 이렇게 해주실 때 이게 약간 melting되면서 촉촉하게 발렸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발색은 이런 느낌. 너무 레드, 너무 핑크가 아니고 진짜 우리가 홍조를 띠면 이런 느낌 들잖아요. 딱 진짜 홍조 같은 느낌으로 발려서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 이렇게 발립니다. 촉촉하고요. 레드인데 웜 레드예요. 그래서 완전 쿨하게 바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발랐을 때 아 살짝 끈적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발랐을 때 끈적끈적끈적한 느낌이 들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것도 매장에서 발랐을 때도 되게 홍조 같아서 놀랐거든요. 이거까지 해서 오늘 발라보도록 할게요. 스킨 틴트라는 이름이 붙은 걸 보니까 진짜 그냥 톤 보정 정도만 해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요. 너무 궁금해. 지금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고요. 딱 했을 때 묻어나오는 게, 근데 여기 먼지가 좀 잘 묻는다. 이렇게 묻어나요, 브러쉬에. 양 조절을 얼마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슉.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시더라고요, 바를 때. 이게 아무래도 브러쉬 타입이라서 피부에 사사사삭 밀착되게 발리긴 하거든요. 한번 살짝 발랐을 때 이런 느낌. 원래 광이 있었는데 그 광을 해치지는 않으면서 발리거든요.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하면 또 잘 묻어요. 코 있는 부분 이렇게, 여기랑 여기. 되게 시원하고요. 글로우한 느낌의 쿠션을 바르는 것처럼 느껴지고 제형이 되게 얇게 느껴져요. 신기하다 이거. 근데 뭔가 쿠션을 바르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선크림을 브러쉬로 바르는 느낌? 살짝 톤업 선크림 같은 거? 촉촉한 거 있죠? 브러쉬로 바르니까 여기 모공 부분, 이 부분에 제품이 쇽쇽쇽 잘 들어가네요. 아, 확실히 뭐 커버력이 있어서 잡티를 가려주거나 그러진 않은데요. 이마 발라볼게요. 이마. 이렇게 요 정도 커버가 됩니다. 비비보다도 커버가 더 안 되는 느낌이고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약간 에스쁘아 선크림 있잖아요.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그거 바르는 정도? 그것도 살짝 컬러가 느껴지긴 하거든요. 여러분 보셨을 때 어떠신지. 이런 데는 제가 기초랑 선크림이랑 발랐던 거는 살짝 뭉치는 느낌도 드는데 이렇게 피면 또 됩니다. 이쪽이 바른 쪽이고 이쪽이 안 바른 쪽이거든요. 조금 조명을 낮춰볼까요? 이쪽이 바른 쪽, 이쪽이 안 바른 쪽. 피부톤을 아주 살짝 잡아준다고 했는데 잡아준다는 느낌까지는 못 느끼겠거든요. 좀 많이 발라볼게요. 이번에는 좀 많이 해서 지금 조명을 낮춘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조금 많은 양으로. 제형 자체는 되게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제형이고요. 이게 시간이 지났을 때 어떨지는 제가 자막으로 써서 넣어볼게요. 오늘 하루 종일 테스트해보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을 조금 더 많이 하니까 피부톤이 조금 살짝 반톤 정도 뽀얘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제가 요즘에 피부가 누리끼리 해가지고 데일리로 그냥 메이크업 안 할 때는 선쿠션 같은 거 발라주는데 딱 그 정도? 바른 쪽, 안 바른 쪽. 아 근데 누리끼리한 부분 있죠? 홍조 있는 부분, 누리끼리한 부분. 그게 톤 하나로 싹 잡히긴 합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또 차이가 있네. 그럼 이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근데 생각보다 좀 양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 평소에 타다다다 두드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쓰시면 복장 터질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거든요. 되게 컨트롤이 세심해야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브러쉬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잖아요. 작아서 손에도 힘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그냥 지금 생각으로는 사실 퍼프로 호다다닥 바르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잘못하면은 이게 이렇게 밀어서 바르다 보니까 기초 제품이나 선크림들이 살짝 밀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컬러 자체는 되게 예쁩니다. 요즘에 되게 광나는 피부 표현을 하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트렌드에는 잘 맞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우리가 쿠션을 썼을 때 딱 찍어서 토도도도 바르는 느낌으로 바르는 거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와 비교해보면은 이 브러쉬로 이렇게 섬세하게 케어를 하면서 발라주는 게 조금 불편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브러쉬로 발라주기 때문에 피부 모공이나 요철 부분 부분 쏙쏙쏙 들어가게 바르기는 괜찮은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확실히 전체적으로 뽀용한 느낌이긴 합니다. 근데 메이크업을 안 한 것 같아요. 한 것 같진 않죠. 하진 않았는데 뭔가 피부가 원래 좋은 느낌으로 촉촉하면서 글로우하면서도 뽀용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처음보다는 제 피부가 되게 뽀얘진 느낌이 들죠. 저는 이 제형이 생각보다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제 커버력이 없는 거 빼고는 촉촉한 제형이면서 피부 그냥 가볍게 톤 보정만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아서 평소에 쿠션을 커버력 있는 걸 도톰하게 바르시는 분들 말고 그냥 데일리로 글로우한 피부 표현에 커버력 별로 없어도 내가 그냥 휘뚜루마뚜루 막 바르기 좋은, 그리고 선크림 대신에 바르기도 자외선 차단 지수가 생각보다 되게 높은 편이거든요. 그렇게 사용하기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브러쉬, 브러쉬 사용이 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이 에스쁘아의 퍼프를 가지고 조금 더 볼 부분 있는 데를 한번 발라보려고 해요. 이게 어쨌든 브러쉬로 나온 이유가 있긴 할 건데 이렇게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아... 이게 퍼프로 바르니까 되게 글로우한 그런 광이 살짝 죽으면서 조금 더 커버력 있게 발리긴 하거든요. 이쪽이 퍼프로 바른 쪽이고 이쪽이 그냥 브러쉬로 바른 쪽이잖아요. 확실히 브러쉬로 바른 쪽이 글로우하고 글램한 느낌의 촉촉광이 피부에 계속 유지가 되고요. 퍼프로 발랐을 때에는 아예 건조한 느낌은 아니지만 이쪽에서 봤던 되게 예쁜 광이 그렇게 살아나지 않는 느낌이에요. 아, 알았다. 이 제품이 커버력이나 이런 것보다는 원래 내 피부가 좋아서 그리고 맑아서 뽀얗면서도 글로우하게 이렇게 유지될 수 있도록, 이게 약간 부자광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이 아닐까. 확실히 퍼프랑 쓰는 것보다는 커버력이 낮지만 이 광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브러쉬로 바른 쪽에서 느껴지는 그 광이 조금 더 제 취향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더 이상은 바르지 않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뭔가 피부가 되게 예쁜데 뭔가 바른 것 같지는 않은데 광이 이렇게 나는 느낌이라서 이거 처음에 바를 때는 어 이거 뭐지? 라고 생각했는데 다 바르고 나니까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 내 돈 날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뻐서 어? 괜찮은데? 그리고 이게 쓰면서 보니까 베이스를 좀 해주고 그 위에 이걸로 하이라이터처럼 아니면 내가 광내고 싶은 부위에는 이걸로 위에 따다닥 덧발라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제형 자체가 되게 촉촉하고요. 브러쉬로 발랐을 때 촉촉한 제품 치고는 피부에 되게 밀착이 싹 되면서 사르르 녹는 느낌이 지금 들거든요. 어, 이거 은근 잘 쓸 수 있겠다. 저는 이제 화장 안 하는 날은 선쿠션을 쓰는데 이걸로 좀 예쁘게 하고 싶은 날은 이거 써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립앤치크고요. 일 호 동백이에요. 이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촉촉한 제형이고 지금 손으로 멜팅했을 때 이렇게 녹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걸로 바르기 전에 살짝 립 라인 정리 한번 해볼게요. 어, 이거 은근 괜찮네. 퍼프를 가져다 써보니까 왜 브러쉬로 만드셨는지 알겠다. 그리고 보면 볼수록 피부가 광나는 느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든다. 입술 발라볼게요. 음. 진하게 발색했을 때 이렇게 올라옵니다. 살짝 고추장 같은 느낌도 드는데 고추장에 물을 좀 타서 떡볶이 만들 때 그런 느낌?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되게 자연스럽게 혈색이 만들어지는 느낌이고요. 입술에서 엄청 진하게 발색되는 편은 아니고 진짜 제 입술 같지 않아요? 진짜 자연스럽다. 이것도 한번 밝기를 줄여볼게요. 진짜 자연스럽죠? 근데 이 컬러 자체가 레드에 살짝 브릭이 섞여있기 때문에 여쿨분들이나 쿨톤분들이 그렇게 선호할 컬러는 아니거든요. 이거 제가 봤을 때 다른 컬러 더 나을 것 같아요. 쿨 컬러로 이거 내주셔야 돼. 제가 립 바른 것 같지 않잖아요. 딱 그렇게 납니다. 이거 한번 치크에 발라볼게요. 지금 조명 줄인 상태에서 발라주셨을 때 되게 제 홍조 같았거든요. 컬러가 진짜 촉촉하고요. 근데 홍조 같아요. 미쳤다. 헉, 어떡해. 진짜 제가 이렇게 거울로 봤을 때 메이크업 일도 안 한 것 같은데 그냥 내가 홍조도 이렇게 예쁘게 있고 피부도 이렇게 되게 글로우하고 이 정도의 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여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너무 예뻐. 그 우리가 인스타에서 보는 그 언니들 있죠. 이렇게 주근깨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는 또 근데 홍조는 사르르 있으면서 피부는 막 글로우해. 입술을 막 진하게 바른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딘가 분위기 있어. 이런 느낌으로 딱 잘 산 것 같아요. 오, 너무 예뻐. 코인데까지 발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미쳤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더 진하게 발라볼게요. 이 정도만 해도 데일리로 너무 예쁘거든요. 눈 밑에 조금 더 컬러를 얹어보고요. 이쪽도 아 몰라 그냥 발라. 여기도 이렇게 얹어보고 손등에 발랐을 때에는 조금 쫀쫀해서 끈적이는 느낌이 있다고 했잖아요. 얼굴에 바르면서 느낄 때는 그게 그렇게 막 끈적한 느낌으로 느껴지진 않는데 만약에 제가 쿠션을 바르고 이 제품을 발랐다면 이게 끈적여가지고 손에 쿠션이 다 묻어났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이름이 너무 어려워. 스프레더를 바르고 이 립앤치크를 바르니까 딱히 묻어나는 건 없고 전체적으로 이 광이 글로우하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gasps> 어떡해, 너무 예쁜데? 코끝이랑 여기, 여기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내 홍조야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주면은 피부 있잖아요. 이 피부 자체가 전체적으로 광이 촤르르 돌아요. 되게 글로우 글로우 하거든요. 이마도 보시면 너무 예쁘잖아요, 이 광이. 근데 광 싫어하시는 분들은 파우더를 하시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 저같이 건성들은 이게 이게 완전 꿈의 피부란 말이에요. 이렇게 촉촉해 봤으면 <laughs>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촉촉한 걸 좋아하는데 너무 예쁩니다. 근데 어쨌든 촉촉하기 때문에 막 요철을 blurry하게 딱 잡아주거나 그럴 수는 없어요. 근데 이 광이 막 사방에서 광광광 이래버리니까 그냥 피부가 블링 블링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든다. 아, 이거 내돈내산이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립앤치크 제품이 치크에 괜찮으면 립에서 좀 건조하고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광이 있고 촉촉하게 입술에는 딱 밀착이 되고 볼에도 생각보다 밀착력이 되게 좋아서 딱 발라놓으면 이렇게 광으로 싹 커버가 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느 한 곳을 봐도 제가 건성이라는 거 느끼실 수 있겠어요. 저 되게 촉촉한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들어감에 따라 피부 자체가 굉장히 건조해진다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십 대 때부터 건조하다고 생각했는데 꾸준한 케어로 사실 그때보다는 지금 피부가 덜 건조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나이가 들면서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생기고 하면 조금만 건조해도 그 주름이 싹 부각이 잘 든단 말이죠. 근데 이 제품들을 바르니까 피부가 한 다섯 살 정도는 어려 보이는 것처럼 너무 예쁘게 광광 촉촉하게 표현이 되고, 립앤치크 같은 경우에도 핑크, 오렌지 아니면 너무 모브 막 이래버리면 인위적이란 말이에요. 그런 제품들은 어느 정도 커버력이 있는 베이스랑 발랐을 때 예쁜데 커버력 있는 베이스 발랐을 때 내 피부가 너무 건조해. 근데 그런 거보다는 나는 그냥 전체적으로 살짝만 톤업이 되고 그냥 건강한 피부였으면 좋겠어. 건강하고 촉촉하고 글로우한 느낌, 분해 나는 느낌의 피부 표현을 하고 싶어 라고 하면 이 두 제품은 꼭 사셔야 됩니다. 나는 광나는 피부를 좋아해 하시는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제품입니다. 제가 이렇게 커버력이 없고 <laughs> 이런 제품을 좋다고 말씀드릴 줄은 사실 몰랐어요. 처음에 구매해서 왔을 때에도 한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게 어떤 제품인지 저도 궁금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그저 그런 제품이 아닐까라고 생각한 제가 바보입니다. 광을 좋아하시는 광처돌이 분들은 구매하시면 진짜 마음에 드실 거고요. 필리밀리 브러쉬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렇게 촉촉촉 해서 원하는 부위에만 사사사 올려주시면 예쁜 광이 돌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립앤치크도 생각보다 되게 촉촉한 제형인데 얼굴에 올렸을 때 이 광막을 얘가 만들어주는 느낌이 들어서 지금 입술도 되게 촉촉하고요. 생각보다 되게 반짝반짝 거리는 느낌이 있고요. 볼 같은 경우에도 이걸 발랐을 때 더 반짝반짝하는 그런 광막이 여기 이렇게 씌워진 느낌이 들면서 이 컬러 자체가 두루두루 잘 맞으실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까지 텐션이 올라갈지 몰랐는데 이번 제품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랑 취향이 비슷하시거나 광처돌이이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거 한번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완전 제 돈 재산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